안녕하세요. 저는 윤곽수술한 지 삼십팔 주차 오늘 구 개월 되는 날이에요. 거의 일 년 가까이 다 돼가는데 어, 체감상으로는 일 년이 훨씬 넘은 느낌이에요. 어, 아무래도 크게 불편한 것도 없이 너무 잘 지내서 그런 것 같고, 근데 윤곽수술하고 특별히 진짜 딱 한 번 불편했던 게 이제 한 달 전에 제가 앞턱이 조금 저릿하고 가만히 있어도 불편감이 있었어서 병원에 내원했었는데 지금 한 달 지나고 보니까 통증이 있기 전처럼 아무렇지 않게 잘 지내고 있어요. 그때는 잠깐 왜 그렇게 불편했는지 모르겠지만 아무래도 근육이 살짝 놀래서 그런 것 같기도 한데 다행히도 지금은 아무런 통증 없이 지내고 있어요. 요새 최근에 고민이었던 거는 양쪽 광대 핀 고정했던 게 조금 많이 거슬리긴 했어요. 이렇게 만지면 볼록하고 이렇게 나와 있어서 이게 조금 거슬렸는데 어, 최근에 한 이, 삼 일 전부터 조금씩 그게 점차 좀 자연스러워졌다고 해야 될까? 그래서 좀 매끈한 느낌이 들더라고요. 이게 조금 얼굴에 살이 붙어서 그런 건지 아니면은 얼굴이랑 이제 흡수가 잘 돼서 그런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, 점점 더 좋아졌으면 좋겠어요.